자, 왼쪽에서 보론코바 김연경입니다. 그리고 백토스 오른쪽 이루어졌고 왼쪽에서 이재영 블록아웃.
아! 좋아요. 네, 그렇죠. 약간 잘 받았고요.
코바의 서브. 자, 왼쪽으로 이재영 쪽 블록아웃.
<laughs> 그렇죠. 네, 네.
김희진 선수의 공격. 예. 스타르체바 오른쪽 블로킹.
블로킹!
자, 득점입니다.
그렇죠. 데드가 됐죠. 경기고요.
자, 이십이 대 십팔 넉점 차.
서브 좋았어요.
자, 흔들렸습니다. 리시브 흔들렸고요. 왼쪽에서 블로킹 유효가 됐습니다.
왼쪽 바운드 됐습니다.
김희진. 그리고 이효희 왼쪽 김연경.
김연경! 들어야 돼요.
이효희 김연경 가운데 끌어들어오는 공격. 자, 그대로 밀어때렸는데 이십이 대 이십일 한 점 차. 곤차로바. 자, 리시브 잘 이루어졌고 김연경. 아, 수비가 또 되네요. 스타르체바 왼쪽에서 블로킹 유효됐습니다.
됐어요.
쭉 밀어주고 페인트 안쪽에 떨어지네요. 블로킹 득점입니다. 러시아.
한 명이 없어질 수도 있고요.
자, 아, 지금은 리시브에서
냉정해져야 합니다.
페티소바의 득점이었었고요. 이십삼 대 이십이. 아, 러시아 홈팬들의 저 열광적인 응원.
하혜진.
아, 하혜진이 다시 블로킹에 막힙니다. 곤차로바의 서브. 자, 여기서 하나 돌려놔야 될 텐데 김연경. 아, 계속해서 블로킹 득점.
네.
이십오 대 이십이. 언더토스 왼쪽 유효가 됐습니다.
조승주.
왼쪽 표승주 이후에
다시 잘 안 주잖아요.
그렇죠. 김희진. 자, 이나 아, 범실.
네.
라바리니 감독이 수비 집중력을 상당히 많이 강조를 했습니다.
네.
십일 대 십일 운명의 오 세트.
네, 일단 리시브부터 해줘야 되고요.
아, 브론코바의 서브.
리시브 잘 됐어요.
이효희 왼쪽 김연경 다시 넘어왔습니다.
다시 넘어왔어요.
오지영, 이효희. 자, 이번에 오른쪽 선택 김희진.
김희진!
갈키나 오른쪽에서 아, 안쪽에 떨어지네요.
아, 네.
보론코바의 서브. 자, 다이렉트 킬.
지금 오버가 아니냐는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볼까요?
자, 여, 어,
지금 공이 우리 코트에 있었거든요.
예.
왜냐하면 이 챌린지 신청 사항 중에 오버가 없어요.
예, 그렇죠.
네.
그 주심의 재량에 맡겨진 어, 예, 심판의 재량에 맡겨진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아, 네. 너무 안타깝습니다.
자, 강하게 때렸습니다. 직선. 자, 연타 다시 막혔고 왼쪽에서 블로킹 유효됐습니다. 자, 그리고 오정이 넘겼습니다.
어, 어.
왼쪽에서 페인트 다시 재차 넘겼고 스타르체바 속공 코롤레바 매치 포인트가 됐습니다.
받아야죠. 아,
보론코바의 서브. 자, 흔들렸는데 경기 끝났습니다. 십오 대 십일, 세트스코어 삼 대 이로 러시아가 승리를 거두면서 러시아가 이천이
네.